통도사는 오래전부터 단오절에 용왕제를 통해 한 해의 액운과 화재 예방을 기원해왔다. 매년 음력 5월 5일 단오날이 되면 통도사는 단오절용왕제 의식을 통해 1년 동안 있었던 각 주요 전각의 소금단지를 교체한다. 단지에는 소금을 넣고 그 위에 한지로 봉하고 뚜껑을 덮는다. 오가유일계 정시의 중인 구탄천창수 능살화정신. 한지에는 임진왜란 당시 유일하게 화재를 입지 않았던 대광명전 좌우 벽면에 적힌 게송이 적혀 있다. 설화에 따르면 금강계단이 조성되기 전 연못이 있었는데 연못에는 모두 9마리 용이 살고 있었다고 한다. 창건주인 자장율사가 통도사를 짓기 위해 용들을 교화했지만 마지막 한 마리가 설득되지 않았다. 용은 자장율사에게 호법신장이 돼 통도사를 지키겠다는 간청을 했고 이것이 지금의 구룡지라는 연못이 있게 된 배경이자 용왕제의 기원으로 전해지고 있다. 불기 2568년 6월 10일 봉행된 통도사 단오절용왕제는 설법전에서 의식을 한 후 참여 대중들과 구룡지를 시작으로 경내도량을 돌며 안전을 기원했고 항화마진원이 담긴 소금 주머니를 나눴다. 이어 통도사 주요 전각 및 요사체 등 기둥에 소금단지를 올리고 화재 예방을 기원했다.